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네, 저희가 10월 20일에 자카르타에서 경기도와 함께하는 팔로우 경기 K컬처 페스타 2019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10월 20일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JBJ95입니다. 저희가 10월 19일 자카르타에서 경기도와 함께하는 팔로우 경기 K컬처 페스타 2019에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와. 네, 10월 19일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JBJ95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황치열입니다. 제가 10월 20일 자카르타에서 경기도와 함께하는 팔로우 경기 K컬처 페스타 2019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10월 20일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매일 듣는 노래.
둘, 셋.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저희가 10월 20일 자카르타에서 경기도와 함께하는 팔로우 경기 K컬처 페스타 2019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10월 20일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사랑해요.